그러면
어쩌다 한 번씩 들어오는 건데 살아있다는 거로만 해서.
아, 이거 살아있네요, 진짜. 움직인다.
감성돔 들여가시고 35,000원이요. 박스에.
사장님, 돈도 이게 배가 볼록한 거는 뭐예요? 알이 찬 거예요?
아, 거기까지는 내가 진짜 몰라요.
<laughs> 안 열어보셨으니까. 임연수는 얼마입니까?
15,000원 산지재고.
1,000원. 물가자미.
물가자미 그거는 13,000원짜리. 엄청 좋아요.
홍게는 한 박스 18,000원. 한 10마리 정도 들었네요.
예. 이거 맛있다고 막 난리 났어, 이번에. 난리 난 거 하나 좀 가져가도 후회 안 하셔. 엄청 맛있대요. 많이들. 요거는 산지 재고가 올라온 거고, 요거는 감성돔이라 해서 자연산 35,000원. 엄청 잘 나와. 홍게 18,000원. 다 살아있어요.
살이 몇 프로예요?
모르죠, 몇 프로인지.
잠깐 만져봐도 돼요?
만져보세요.
수율은 괜찮아요?
네?
수율 괜찮아요?
어떤 거?
수율 홍게.
어떻게 해요?
수율.
수율이 뭐야?
아니, 안에 살이.
많이들 가져갔어. 나는 살이 있는지 없는지 안 쪄먹어봤으니까 모르지. 어떤 거 언니? 네, 네, 씻어서 올리세요. 깔끔하게. 예, 소금 안 쳐도 돼요. 아부 15,000원 주세요. 지금 홍게가 금세 다 빠졌어. 홍게는 비상자가 3개가 있어요. 예, 먹갈치 드려가세요. 먹갈치 오늘 싸.
이거 얼마예요?
어떤 거? 저거 45,000원, 50,000원. 한번 봐봐. 먹갈치 끝내줘.
이게 키로에 한 3마리 정도 올라간대.
예.
11,000원씩 달라고.
이거 생물이에요.
랍스터 지금 이게 얼마입니까?
오늘 뭐 16,000원, 17,000원대.
지금 판매가는 2만원 1kg당.
예, 예, 예. 이건 냉동.
이게 냉동이에요?
아니, 이거,
아, 아니 킹크랩.
예.
킹크랩은 얼마예요, 냉동?
냉동 이거 좀 3만원짜리. 원가가 27,000, 8,000원짜리.
3만원.
예. 살이 좀 좋은 거죠.
알겠습니다.
싼 거.
쭈꾸미 1kg에 3만원. 먹 쌌는. 지금 금방 싼 쭈꾸미. 쭈꾸미 알이 차기 전에가 더 보들보들하고 맛있다는 정보에 따라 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먹어봅시다. 탈출알. 아, 야채부터 비비시는 거예요? 그냥 맛있어요?
응.
이거 먼저 비벼서 여기다가 밥을 조금 넣고 비벼 드시고, 그 다음에 이거 낙지, 뭐라 그러지? 이거 낙지 샤브샤브 드시면 돼요. 낙지가 아니라 쭈꾸미.
근데 낚시 샤브샤브는 밥이 없잖아.
이거 낙지 데쳐서 다리만 야채랑 비벼 드시면 되고, 그건 낙지 머리, 몸통, 홍합 조금 넣고.
홍합, 그리고 야채,
자, 비벼봅시다. 야채부터
깻잎,
깻잎, 양파,
양파,
무채, 이건 뭐지? 파프리카?
파프리카,
그 다음에 쭈꾸미, 이제 초고추장
고추장.
많이 넣나? 매실.
참기름.
다 비빈 다음에 넣는 거 아니에요?
뭐 참기름요?
응.
뭐 어떻게 또 비벼지겠지.
너무 고소한 냄새.
도저히 참을 수. 아, 그냥 봐도 비주얼이 맛있을 것 같은데. 아우, 맛있는 향이 난다, 향이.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입안으로 봄이었네, 봄이. 오, 쭈꾸미가 진짜 야들야들한 게. TV에서 봤는데, 낙지? 문어보다 뭐 타우린인가 이게 두 배나 많고, 알이 차기 전에 지금이 더 다리가 야들야들하면 지금 빨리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먹읍시다. 오, 쭈꾸미 야채랑 무쳤네요. 아, 밥에 넣기 전에 먼저 무쳐 드시는 거예요?
음. 자, 이거,
먼저 먹어보세요. ASMR. 해야지. <laughs>
쫄깃쫄깃한.
지금이 살이 제일 부드러울 때. 알이 차기 전에 살이 부드럽다.
음,
그때 밥에 비비셔야지. 이걸 다?
음.
밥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응? 밥을 다 비비면 밥이 많은 것 같은데.
약간 싱거워 보이는.
이건 무채를, 이건 더 맛있다. 이게 배가 들어있어서.
이거 무채.
이게 뭡니까?
배랑 무랑 같이.
아, 홍어무침처럼 생겼.
아, 겨울이 추웠는데 진짜 그래도 봄은 오는 모양이네. 주꾸미가 나오는 거 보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
아, 이거 완전 먹물탕이 됐네, 먹물탕.
이제 참기름.
참기름 여기. 아, 이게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는구나. 오, 고소한 냄새. 오, 너무 고소한데. 주꾸미 먹다가 고소당하는 거 아니에요?
아재개그 하지 마세요.
자, 시식. ASMR.
조금은 맛있다.
어떻게 맛있는지 얘기를 해야지 뭐.
쫄깃쫄깃한 거.
야들야들 부드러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오늘 아침 상황 우니입니다. 어우, 어우, 향이 엄청난데 이건 칠레인가? 어디 외국산이 엄청 크네 진짜. 하늘 하늘이.
수입산.
수입산이 외국.
안 매울.
우니 초밥, 우니 광어 초밥.
초밥은 밥이 있어야 되네.
오케이. 저 칼국수에 우니 넣어서 이따가 국물 뜨거우니까
먹고, 이거는.
이따 드실 분들 드시고. 오, 이게 작아 보여도 꽤 양이 되네. 이제 생와사비를 얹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광어, 우니, 생와사비 넣고.
아우, 잠깐만.
국산보다 정말 먹기 있고 고소한 맛이에요. 사람들이 이래서 우니 우니 하는가 봐요. 자, 어부의 손자 한번 먹어봐요.
아, 카메라 손으로.
뭐 우리는 아마추어인데
조금. 초장을 하면 안 되는데.
초장해도 돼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우니하고 회랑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이 풍미 드세요.
뭔가 더 고소하고 약간 달콤한 맛도 나네.
진짜 이게 섞이니까 진짜 이게 2합, 3합 이래서 사람들이 우니 끝맛이 또 개운하고 향긋한 향도 나는 것 같고, 그죠?
오, 달콤한 것 같아.
우니 먹읍시다.